지금부터 2020학년도 용정중학교 온라인 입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44명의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먼저 본교 황경화 교장님께서 입학 허가 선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입학 허가 선언. 신입생 강명주의 43명의 용정중학교 입학을 허가합니다. 2020년 4월 16일 용정중학교장.
다음은 신입생 44명을 대표하여 강명주 학생이 신입생 선서를 하겠습니다.
선, 서. 우리 용정중학교 신입생 44명은 학교의 규칙을 잘 지키고 성실히 학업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2020년 4월 16일 신입생 대표 강명주.
다음은 본교 교직원을 대표하여 교장선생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환영사. 용정중학교의 새 식구가 된 신입생 여러분, 진심으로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신입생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저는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헌신적으로 뒷바라지 해주신 학부모님들께도 감사와 존경을 담아 인사를 전합니다. 마음껏 축하드리고 함께 기쁨을 나누고 싶지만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19로 인해 영상으로 대신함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모든 학교가 온라인 개학으로 부득이 온라인 학습을 진행하게 되었음을 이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부디 짧은 시간 내 코로나19의 위기를 극복하고 생기와 활력으로 채워진 교정에서 신입생 여러분과 환한 웃음으로 만날 때까지 건강에 유의하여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모든 구성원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어느 때보다 함께의 힘이 필요한 때입니다. 이 어려운 시간에도 함께라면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미래에 대한 큰 꿈을 품고 용정틀에 둥지를 튼 신입생 여러분, 따스한 봄바람이 꽃망울 틔우듯 여러분이 건강하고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늘 여러분을 끌어주시고 북돋워 주신 부모님이 계시기에 이렇게 훌륭하고 곱게 자라서 오늘 우리 용정 가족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입학을 맞이하여 용정 생활을 하는 3년 동안 꼭 실천해 주시기를 바라는 당부의 말 4가지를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기본에 충실한 교육을 실천합시다. 우리나라 교육 환경은 이번 온라인 수업으로 직접 경험하듯이 최첨단의 기자재와 다양한 교육 방법을 접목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학습 도구의 사용 방법, 학습 태도, 학습 방법, 그리고 발달 단계에서 반드시 익혀야 할 기초와 기본 지식을 길러주는 교육, 즉 기본에 충실한 교육이 필요합니다. 기초와 기본에 충실한 교육이야말로 자기 주도적 학습의 기초가 되고 기본이 되어 창의력을 신장하고 높은 학업 성취를 만들어낼 뿐만 아니라 학교 졸업 후에도 그의 진가를 발휘할 것입니다. 따라서 교육의 기본 목표에 충실한 교육으로 여러분을 단련시켜야 합니다. 둘째, 주변 모든 사람은 나와 다름을 존중하십시오. 군자는 모든 사람과 조화를 이루나 같음을 강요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름을 인정할 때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고 협력하는 사회적 인성이 함양되어 다양한 구성원을 통합하고 이끌 수 있는 리더십이 발현됩니다. 셋째, 함께 생활하는 친구들을 진심으로 배려하고 존중하십시오. 여러분은 이제 여러분 인생에 많은 도움과 가르침을 얻게 될 형제와 자매를 갖게 되었습니다. 비록 부모님 그리고 가족과 떨어져 살게 되지만 공동체 생활이라는 어려움 속에서도 용정 가족이라는 소중한 존재로서 서로 더불어가는 삶의 지혜를 익혀 여러분의 멘토와 멘티가 되어줄 형제 자매를 얻게 될 것입니다. 넷째, 긍정적인 생각과 감사하는 마음을 실천하는 아름다운 사람이 되십시오. 긍정적 생각은 어둠 속에서도 빛을 볼 수 있으며 시련 속에서도 목표에 도전하여 성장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감사하는 마음은 다시 부메랑이 되어 돌아와 더 큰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모든 성취는 자신과의 싸움에서 시련과 고통을 이겨낸 결과물입니다. 계속하면 실력이 됩니다. 이곳 용정중의 힘든 3년간의 과정에서 인내하며 끊임없이 도전하여 꿈을 이루는 용정이 되어 주십시오. 본교의 교훈은 꿈을 갖고 가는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바로 여러분이 꿈을 갖고 가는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존경하는 학부모 여러분, 중학교 시기야말로 인격 형성과 가치관이 본격적으로 형성되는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저를 비롯한 우리 용정 가족은 학부모님들께서 곱게 키워주신 우리 신입생들을 감사히 맞아들여 산과 강이 어울려진 천혜의 자연, 용정뜰 속에서 용정인으로 함께 아름다운 동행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본교는 특성화 중학교로서 글로벌 사회에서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올바른 가치관 정립을 기초로 한 실천 중심 인성교육의 교육과정을 운영하며 체험 위주의 진로교육과 전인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교육적 성과를 지향하기 위해서는 교육 공동체로서 학부모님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이 필요합니다. 아이들의 모든 활동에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다시 한번 코로나19로 입학생과 학부모님을 교정에서 뵙지 못하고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어 안타까울 뿐입니다. 학부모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하여 우리 용정 전 식구들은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며 서로의 행운과 용정중학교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며 이만 환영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2020년 4월 16일 용정중학교장 황경하.
안녕하십니까, 20기 신입생 여러분. 한창 학교의 즐거움을 만끽해야 할 시기에 학교에 있지 못하는 것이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저는 2020학년도 학생자치회장 신준원입니다.
비록 여러분들은 조금 특별한 입학식을 진행하고 계시지만 여러분들을 보면 2년 전 제 모습이 떠오릅니다. 영문도 모르고 자리에 앉아 입학식을 했던 저였기에, 입학이 얼마나 의미 있는 용정에서의 첫 단추였는지 몰랐던 저였기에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시간이 흐르다 보면 이 순간이 분명 그리워질 것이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아마 용정 안에서의 시간은 바깥 시간보다 훨씬 빠르게 지나갈 것입니다. 불과 2년 전 여러분들과 다름없이 그곳에 앉아있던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께 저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면 말이죠. 처음에는 아마 힘들 것입니다. 새벽같이 일어나 운동을 하고 수업을 한 뒤 11시에 잠드는 바쁘다고 해도 모자란 하루를 보내게 될 것입니다. 아마 가끔은 집 생각도 나고 포기하고 싶은 생각도 분명 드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그 순간은 앞으로 있을 추억에 비하면 단 10%도 안 되는 시간이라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부럽기만 합니다. 앞으로 3년간 이 아름다운 곳에서 얼마 후면, 정말 얼마 후면 정이 될 친구들과 함께 보낸다는 그 행운을 가지고 계신다니 말이죠. 학생회장으로서, 아니 여러분들보다 고작 2년 더 학교에 빠져 있었던 사람으로서 마지막으로 부탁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용정을 즐기십시오. 즐기는 자는 누구도 이길 수 없다는 말이 있듯이 여러분들이 용정을 즐기다 보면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게 성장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항상 모든 순간마다 용정의 어머니와 아버지들인 선생님들이 함께 하고 계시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입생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20기 여러분, 용정 가족이 되신 것을 환영합니다. 기다리고 있을게요.
안녕 아이들. 20기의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얼른 학교에 오세요. 안녕.
은하수 여러분, 입학을 축하합니다.
입학을 축하합니다.
2020학년도 은하수 친구들 용정중학교 입학을 환영합니다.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20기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은하수 여러분 환영합니다.
I hope you're all very safe and look forward to seeing you. Bye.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축하합니다.
네, 신입생 여러분 반가워요. 정상적으로 개학이 됐으면 진즉부터 이렇게 왔을 텐데 이렇게 많이 늦어지게 됐네요. 하루빨리 빨리 만나기를 소원합니다. 반가워요.
20기 용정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은하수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입학을 축하합니다.
은하수
여러분 환영합니다.
은하수 여러분 입학을 축하합니다.
은하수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20기 여러분 입학을 축하합니다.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빨리 와요.
신입생 여러분 20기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1학년 담임을 맡게 된 교사 이소연,
김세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학교 시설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곳은 동아리실입니다. 학생들의 꿈과 끼를 발현할 수 있는 다양한 동아리 활동이 이루어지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학교 체육관으로 체육 수업은 물론 국선도 등 각종 체육활동이 이루어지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역사관으로 개교 때부터의 용정 역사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선배들의 소중한 꼬맘이 보관되어 있기도 합니다. 이곳은 은하수 교실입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이 수업을 받게 될 교실로 하루에 많은 시간을 이 교실에서 보내게 되지요. 이곳은 교무실입니다. 선생님들이 수업을 연구하며 학생들의 학교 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애쓰고 계십니다.
이곳은 여자 기숙사로 아파트형 구조로 되어 있으며 학생들이 함께 어울려 생활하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도서관입니다. 책을 대여하고 독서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많은 학생들이 애용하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자율학습실입니다. 학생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배운 내용을 정리하거나 독서, 예습 등 다양한 활동이 이루어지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급식실입니다. 영양사 선생님과 조리사 어머님들께서 여러분들에게 하루 세끼 맛있는 식사를 제공해 주시기 위해 애쓰고 계십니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어서 빨리.
보고 싶은
20기 여러분.
20기 여러분.
20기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18기.
18기.
8기.
19기.
19기.
19기는 20기 여러분들에게
즐거운 추억을,
소중한 추억을,
웃음 가득한 추억을
드릴 준비가
되었습니다.
학교만 간다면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할 텐데.
너무너무
너무너무
너무너무 아쉬워요.
20기 여러분과
20기 여러분들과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기다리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입학 축하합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웰컴. 歓迎いたします。
欢迎光临。 Bienvenidos.
20기
입학 축하합니다.
보고 싶은 20기.
학교에서 만나요.